눈 감는
누군가의 명강의에 감동, 쓰나미.
저희 제트케이 커뮤니케이션은 인간에게 한 잔의 기적을 선물하자.
혹시 물 파는 다단계?
아니요! 저희 제트케이 커뮤니케이션은
네트워크 마케팅! 이어서 영업실적 칭찬받는 주인공
양춘동.
오잉.
유사 수신 및 취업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한다.
난감해하는 양춘동. 결국 그의 선택은 도망가는 사기꾼 검거.
야! 이거 어디를 도망가려고?
근데
누구세요? 야! 마포서 양춘동 형사입니다.
형사?
여긴 그러군데? 아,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예? 나쁜 놈 잡았으면 됐잖아요. 안 그래요?
잠복근무 하랬더니
형사가 다단계를 하냐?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했죠. 아, 아유, 이 형사님 그거 아니 저 제끼지 말고 누르라고 버튼 빨간 버튼 누르면서 해야지. 그거 고장 난다니까. 야, 그래요, 그래요. 팔았어요, 팔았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형사도 부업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쥐존만한 봉급에 언제 칼침마다 돼질지도 모르는데 장례비 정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동감하는 듯.
네가 왜 고개를 끄덕거려?
그날 밤 골목으로 들어서는 한 남자. 뭔가를 벽에 그리고 있는데 뭘 그린 걸까요? 오, 그때 형사가 노상방뇨.
에이, 그림 잘 그리네. 근데 그거 하면 안 돼요, 그거. 예? 아니, 이거 경범죄라고 그리면 안 된다고 다음부터 하지 마.
노상방뇨는 경범죄 아니냐?
뭐 임마? 어디서 반말이야, 이씨.
그 순간
경찰?
순식간에 라카를 뿌리고 달아나 버립니다. 그런데
양춘동, 너 오늘 당직이지? 그 애가 없어졌다는데 이십사 시간 지나야 실종 접수된다니까 그때까지 기다리겠댄다.
근처에서 한 아이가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한테 그거를 저기 어머니.
우리 은지 괜찮겠죠?
아, 그럼요. 예, 그럼요.
유아 실종 신고 한 건 접수됐는데 이건 뭐 정황상 단순 실종으로 여겨집니다.
죽일 수도 있지. 아니면 강력 사건만 중요하고 애 실종 사건은 안 중요하게 생각하냐고요.
미아 찾기보다 더 중요한 일이 많다 이 얘기야, 내 얘기는.
애 엄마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고요. 그 아줌마 애랑 단 둘이 사는데.
임마 그만해. 일도 순서에 맞게 하자는 건데 뭐 이렇게 말이 많아.
하, 회의 마치겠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그를 살짝 부르는 고반장.
가능성 몇 프로인데?
진정한 형사라면 십 퍼센트 아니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초동수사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해봐.
진짜요?
저 밖에서 정수기 팔고 돌아다니는 것보다 낫지.
민중의 지팡이!
아싸!
아, 저, 이 아이 보신 적 없어요?
사라진 아이를 꼭 찾아야겠다는 일념 하나로 열심히 수사 중.
아, 좀.
아이는 생각지 못한 곳에서 발견되는데 아... 그곳은 새벽 시간의 한 놀이터.
양춘동이 일찍 왔네.
이거 버려진 지 한참 된 것 같은데.
사인은 부검한 후에 정확히 나올 것 같고요. 이 사후에 장시간 얼어 있었습니다.
돈도 아니고 아동 성소에도 아니면.
아무 이유 없는 범죄라니 큰 충격에 빠진 아이의 엄마. 관할 경찰서는 난감 상황에 빠집니다.
애가 죽어서 쓰레기 봉투에 버려졌는데 한 달 만에 발견됐다. 전담반 구성하고 김은지 케이스 담당이 누구야?
양춘동 형사는 징계 처분을 받고
내가 왜 근신이야? 어? 내가 유괴라고 할 때 귓등으로 안 듣다가 내가 왜 근신이야? 유괴 아니라면서요.
눈 안 깔아?
눈 깔았으니까 저건 내가 해결하겠다고요. 선배님.
힘 빠져 티비나 보고 있던 그때
김양이 최초 실종 지역에서 다니던 어린이집에서 범행 장소까지의 거리는 삼백 미터입니다.
어, 저기는?
알아내지 못한
갑자기 떠오른 벽화.
장시간 얼려진
하지만 이상한 건
그때는 현장을 발견하기 훨씬 전인데.
직접 찾아가 확인해 보는데 혹시 범행과 관계가? 저 그림 많이 수상해. 그런데 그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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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줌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공무수행하잖아요.
내가 지금 공무수행 중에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 줄 알아요? 에?
아저씨가 이거 그린 거죠?
나 미치겠네. 나 형사야 형사. 아줌마 뭐 오해하실 거야. 잠깐만. 아, 보여드릴게.
근신당해서 뺏겼을 텐데.
아이고 나 씨.
일단 인증샷.
이거 안 치워요?
아, 이 아줌마 왜 이래?
어딜 찍어요?
아줌마가 아, 아줌마가 자꾸.
아, 이런 이런.
아니, 나 화장도 안 했단 말이에요.
당 채우고 고민 중. 웬 꼬마?
엄마 집에 가. 우리 엄마 너 찾아.
슬쩍 보더니 아는 듯?
오.
오, 찾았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가 선물을 주려는 듯?
자, 이상한 아저씨가 너한테 말 걸고 그러면 그냥 혹 불어버려? 야, 오빠 이상한 사람 아니야.
아우, 귀여워. 아이가 가고 그림 속의 장소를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저기? 조심히 들어가 보는데 무슨 소리가?
아이 깜짝이야, 씨.
뭔가 발견. 낡은 장롱문을 여는 순간 쓱! 이건? 그때 춘동의 머리를 치고 도망가 버린 수상한 놈. 잡아! 저놈이 범인? 달려 달려!
까만 모자 못 봤어, 까만 모자.
하지만 그놈을 놓쳐버립니다. 춘동이 그러는 사이
옷, 가방, 이름표까지 전부 피해자 소지품으로 확인됐습니다. 여기 위치가 은진의 집까지는 거리가 좀 되고 시신 발견된 장소랑 가까워요.
서로 연락도 안 했는데 대체 어떻게 함?
어떻게 알고 왔어?
야, 너야말로 어떻게 알고 왔어?
어?
맞아, 근신일 때 자숙하는 마음으로 조용히 있어야지. 네가 왜 나타나 여기를?
내가 아까 증거품을.
아니, 대가리 맞고 있어 도망갔다니까. 내가 그래서 여기 아까 온 거라니까.
야, 여긴 전담반 수색구역인데 네가 어떻게 알고 여길 찾았냐고.
아, 내가 찍어놓은 게 있다. 그치? 아니, 이 새끼가요, 진짜 무시무시한 새끼들라니까.
아, 사진 다 가렸음.
너 애인이냐?
아니야, 아니, 어디 갔지? 씨발. 아니,
정신 좀 챙기고 살자 좀. 씨.
아니, 씨발, 왜 머리를.
야야야.
골치 아파하던 그때, 아, 맞다. 뭔가 방법이?
에이, 양형사, 에이.
여긴 누구?
이거 진짜 아니다 이거.
양수야, 한 번만 차 좀 쓰자. 어?
아니, 자기 차 냅두고 왜 남의 차를 쓰려고 그래? 나 지금 장사하는데.
아, 내 차 팔아가지고 거기다 몰빵했잖아, 너 때문에.
좋은 회사 소개시켜준 거밖에 없는데. 네트워크 마케팅 그거 얼마나 좋아, 어? 자, 어디 가나 먹어.
잘 먹고 잘 살아.
아이, 정말. 잘 가!
이대로 가는 줄 알았지? 어, 어, 간다.
어디 가세요? 어? 뭐야 이거? 야, 양춘동이!
양수야, 나 좀 좀 도와줘라. 너 이 동네 빠삭하잖아.
아니, 범인이 애 시체를 쓰레기 봉다리에 담았다며. 그럼 쓰레기로 여긴 거 아니야. 딱 보니까 혼자 사는 놈이네. 냉동을 왜 했을까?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오래되면 냄새나고 그러니까.
오, 범죄 전문가?
보통 혼자 사는 놈들이 대부분 다 이래요.
야, 너 똑똑해. 이렇게 봐. 이거 일리가 있어.
범인은 혼자 사는 남자일 확률이 크다는 거 아니야?
콩밥 삼 년 정도 먹으면 대충 이 정도는 합니다.
이 사건 포상금이 얼마인 줄 아니?
얼만데?
오천이야, 오천.
오천?
빙고.
이리 쭉 가다가 쭉 가다가 좌회전 하면 돼. 좌회전. 그냥 신호 무시해. 그냥 쭉 가. 여기 카메라 없어.
오케이.
라카를 파는 곳?
그걸 어떻게 알아요? 저 벽화 같은 거 그리는 애들은 굉장히 큰 벽에다 그리니까 라카도 굉장히 많이 사갈 거 아니에요. 그죠? 선생님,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진짜 뭔가 좀 수상했다. 어? 이런 애도 없었어요?
그러고 보니
컬러가 잘못 와서 브라이트 레드 말씀드렸는데 브라운 레드 주셨어요. 몬타나 거 쓰거든요.
가끔 이 배달하는 애들이 실수를 하곤 해요. 응, 저기 잔돈.
잔돈 가죠.
어, 무슨 귀신인 줄 알았다니까. 아, 맞아 맞아. 이거 몬타나 몬타나 시리즈.
길쭉하게 생겨갖고 맞죠? 예?
그 눈매 잘생기고 코도 이렇게 반듯하니.
주소 있죠?
바로 찾아가.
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어? 야, 야. 한 새끼 튀어나오면 그냥 그냥. 알았지? 어?
존나 스릴 있어.
과연 그놈이 있을까요? 오, 있어 있어. 어떻게?
나 기억나냐?
너 성방녀?
기억하는구나. 어떻게 네가 그린 그림에 하나같이 죽은 아이가 관련된 장소일까?
왜 죽였냐, 씨.
아, 취미생활 즐기다가 좆됐어, 이.
야, 형사, 우, 우리가 잘못 짚은 것 같은데 안 얼었어.
범인은 아니었음.
범인도 아닌 새끼가 현장을 아주 잘 알고 있어. 그것도 아주 세세해.
그러니까 혹시?
공범?
또다시 어딘가를 가더니
헤이 맨, 뭐하니? 나 참 바쁘다. 그리고 치우고 도망가고.
헤이 바리, 여기도 막혔어? 어? 야, 내가 생각보다 좀 빨. 아!
겨우 잡았지만
이거 뭐야? 수신, 발신, 부재 이거 뭐 아무것도 없네. 이 새끼.
문자 봐, 이 새끼야, 문자.
어? 문자, 문자. 문자도 없어.
김준, 뭐 그렇게 캥기는 게 있어서 그림도 지우고 문자도 지우고 다 지웠냐?
그거야 내 맘이지.
그때
뭐 김승기?
예, 저 양형사인데요. 인적조회 하나만 따주세요. 아이고, 빨리요.
김승기라는 놈의 집. 오, 쓰레기. 뭔가 감이었어.
김승기 씨.
아, 여자네.
<laughs> 김준하고는 고등학교 동창이시고 졸업하고 나서 그 오 년 동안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사이야.
용건 끝나셨으면 이제 나가주세요.
어, 어, 이건?
초상화! 이야, 진짜 똑같다 이거.
설마. 한편
받아. 아, 왜 그래? 어?
사기꾼.
헐.
요즘엔 사기꾼도 형사하냐?
야,
사기 전과 삼 범씩이나 되시면서 경찰이랑 잘도 붙어 다니네.
너, 너 뭐야?
진짜로 오 년 동안 한 번도 만난 적 없어요?
미국에 있는 애를 어떻게 만나요?
그런데 도망쳐버린 김준.
그 새끼 이상해. 이 새끼 약을 처먹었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그때 또다시
예쁘게 생겼다면서 강아지가 아픈데 돌봐줄 수 있냐고.
응.
차에 타라고. 강아지가 얼어 있었어요.
충격. 그날 밤.
꼬마야.
네?
이 여자아이도 위험한 상황.
왜요?
아니, 아저씨 강아지가 좀 아픈데 돌봐줬으면 싶어서. 이쪽으로 돌아와서 볼래?
가면 안 되는데.
이쪽으로 와봐.
분명 그 범인. 헉, 도망가! 겨우 따돌리고 집으로 들어갔는데.
누가 쫓아와!
이 새끼들이야! 어? 야, 뭐야? 아무도 없잖아. 응? 너 이제 거짓말까지 하냐? 응? 술은? 아, 나 씨!
그렇게 다시 혼자가 된 다이. 기다렸다는 듯 다가온 범인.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집 앞에.
이건 그가 다이에게 준
어디 잡혀간 거 아니라니까 그러시나.
아빠라는 사람은
그리고 돌아들 가세요. 다이.
술에 쩔어 답이 없고.
이거 수배 전화 뽑아갖고 돌려.
예. 어?
다이가 맞음.
왜?
뭐, 야, 왜?
야, 야, 야!
뭐 가스랑 수도 끊어져요. 저 문 앞에 안내문 두고 갈 테니까 읽어보시고 저희도 강제로 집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니들 도움 필요 없다니까!
아무래도 김준이 의심가는 상황.
아, 네가 안 죽였다고 치자. 그래도 넌 납치된 어디 있는지 알 거 아니야. 이리 와, 이 새끼야!
그 그림들 어떻게 그렸어, 말해 이 새끼야.
그냥 그렸어. 상상해서.
뿌리치다 그의 손을 잡게 되는데 그의 과거가?
그래서 그렇게 열심인 거야? 실종된 애들 찾으면 네 동생이 살아 돌아올까 봐?
헉!
이름 귀엽네. 기동이.
소름. 너 뭐야?
같이 가, 형.
같이 가요.
같이 가면 안 돼?
같이 가면 안 돼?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으면 되잖아.
같이 가, 형.
같이 가요.
사실은 끔찍했던 과거였던 것. 잊으려 했던 지난 일 때문에 괴로운 춘동.
이동아! 이동아!
그날 동생 기동처럼 다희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결국 다시 그녀에게 찾아가는데 그녀는 미술학원 강사?
오빠 소리 좋아하면 아저씨인데.
너희가 이렇게 길을 지나가는데 어떤 아저씨가 어, 우리 강아지 좀 도와줄래? 이러면서 차에 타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타요! 타요!
하, 아니야. 어? 애들은 어른을 도와주지 않아도 돼. 그러니까 절대 도와줘서는 안 돼. 알겠니? 대답 크게 해, 알겠니?
네!
이 그림의
벽화의 한 부분을 보여줍니다.
상상으로 그린 조감도네요. 사람이 본대로 그렸다면 비행기를 타지 않는 한 이런 구도가 나올 수...
아, 상상 맞구나.
유괴된 아이의 시신이 발견된 현장이에요. 경찰이 현장을 발견하기도 전에 김준이 이 그림을 그렸다는 사실이죠.
깜짝 놀라는 그녀.
준이가 한 번도 미국에 간 적 없어요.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는데
어렸을 때 동생을 잃었어요. 평생 살면서 아무한테도 말한 적이 없는데 준이가 그걸 알고 있더라고요. 다시는 내 눈앞에서요 애들 잃을 수는 없어요. 그러기 위해선 김준이 대체 뭘 알고 있는지 그걸 알아야 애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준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아마도 그녀가 그의 첫사랑인 듯.
아이씨. 뭐 이게 만지면은 뭐가 막 보이고 그런다며.
그만들 하시죠.
이것들이 쌍으로 쳐 돌았나.
그때
하나,
뭔가 보이기 시작.
오줌 싸게.
뭐?
바지에 오줌 싸서 삼 년 내내 왕따 당하고 부모님 졸라서 서울로 전학. 더 말해줘?
헐.
준이에겐 이상한 능력이 있었어요.
그게 초능력? 아니면 과거를 볼 수 있는 사이코메트리?
손으로 사람이나 물건을 만져보면.
얼마 지나지 않아 준이는 학교를 그만두고 연락이 되질 않았어요.
아, 그럼 그 후로 준이를 본 적이 없어요? 뭔가 다른 얘기라도.
사고가 있었단 소리 들었어요.
그래. 나도 보여. 걱정 마. 나 아버지처럼 자살하진 않을 거야.
엄마 일 갔다 와서 이따 얘기하자. 어?
술 팔고 웃음 파는 일?
엄마 그런 일 하는 거 아니라고 했지?
그럼 잡아봐. 내가 무서워? 엄마.
그날 그렇게 엄마를 매일 악몽에 시달리며 죄책감에 고통스러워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거. 사실을 알게 된 춘동은 미안함으로 가득하고 집 앞에서 밤까지 셉니다.
좋은 아침. 야야야야야야.
할 얘기 없으니까 꺼져.
나는 네가 진짜 눈물나게 부럽다. 어? 그 능력 나한테 좀 팔면 안 되냐? 너희 엄마 그 돌아가신 게 네 탓이야? 그거 사고였어. 너도 알잖아.
네가 뭘 알아 이 새끼야.
그런데
내가 보상금 필요 없다 그랬잖아.
아이고 김준 씨. 그러지 말고 우리 진장집 끝내.
어? 이거 나가랄 때 나갔으면 이런 일 없잖아. 비켜.
빼고.
이런 죽을라고.
아! 아!
아! 얘 손 잘못 잡아도 큰일 나.
당신 뭐야? 어?
얘 형인데?
어? 아! 일어나. 웃어.
재밌네.
오, 리얼 액션.
안 꺼져!
그렇게 정리는 됐는데.
너 괜찮아? 갈게. 응, 갈게.
안 괜찮음.
야! 야!
그렇게 밤이 되고 악몽에 시달리는 춘동. 손을 잡았는데 우와, 맛있겠다.
야, 누가 끓여준 라면 진짜 오래간만이다.
김치 없지?
도와주기로 결정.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되는데? 나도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야.
얘들을 만져봐. 그럼 나도 얘들이 본 걸 부분적으로 볼 수 있거든.
이 비둘기 이렇게 부르는 것도 초능력이냐?
아니, 이건 너도 할 수 있어.
그래?
한 사 년 연습하면?
아니 그런 걸 봤으면 경찰에 신고하지 왜 안 했어?
뭐라고 한들 내 말을 믿을 것 같아?
그래서 혼자서 벽에다 그림 그린 거였구나. 누라도 봐주세요 하고.
자리 좀 비켜줘.
그리고 시작된 그의 능력.
만져봐도 돼.
범인의 윤곽이 밝혀지려는 순간 정신을 잃고 쓰러진 김준. 그리고 그가 봤던 걸 얘기해줍니다.
동요 소리가 들리고 웃음소리 같은 게 들려. 공이 있어. 알록달록한 공.
지금 방금 국과수에 들렸다 오는 길입니다. 아이의 옷에서 폴리카보네이트 성분이 다량으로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놀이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고무공에서 검출된 겁니다. 이런 타입의 아동 대상 범죄자들의 경우 범행 당시의 순간을 핸드폰으로 촬영해 두고두고 간직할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자신 있냐?
이번엔 진짜 확실합니다.
그 야형사 말대로 한번 가보자고.
놀이방 시설이 있는 어린이집들을 찾아보기로 결정합니다.
아, 나 이 새끼 지금 몇 시냐? 지금 아까운다는 새끼야.
진짜지 이번에?
빨리 와.
과연
실종 어린이 사건 때문에 조사 좀 하려고요. 저 냉장고 있죠? 네. 알겠습니다.
저긴 고깃집인데?
고무공이랑 냉장고 그 어린이집에만 있는 거 아니잖아. 그치? 저기
그래, 놀이방 시설.
자리에 좀
예, 실례합니다. 여기 사장님 되시죠? 예. 핸드폰 좀.
그런데
그 차에다 놓고 왔는데 잠시만요.
어딘가 수상해. 헉! 이 사람이 범인?
에라니, 아 진짜.
그냥 변태.
애 실종 당시에 저 새끼 해외여행 나가 있었어. 중대 단위로 움직였는데.
그때
큰일 났습니다.
실종된 아이의 어머니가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져 또 한 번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우울증과 정신적 충격으로 인한 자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경찰이 이를 단순 실종으로 판단한
요새 저 유괴 사건 때문에 난리잖아. 나는 겁나서 나중에 애 어떻게 낳냐.
너 국과수에 가보지도 않고 그거 어떻게 한 거니?
아, 사실은 저 사설 기관에 맡겼다가.
아, 뭔가 비굴 모드.
내가 잘못했다. 나 그때 행복아파트 지하에서 너 봤다. 네가 거기 제일 먼저 발견한 거 나도 알아.
도대체 그런 걸 양형사 네가 어떻게 다 아느냐는 거야. 이번에도 뭔가 확실한 정보가 있으니까 나서서 움직이다고 한 거 아니야? 지금 여러 사람 목이 간당간당하다. 난 쌍둥이 이번에 대학하고 한 형사 결혼 날짜 잡은 거 너도 알잖아. 애 죽게 놔둘 거야?
이대로 김준을 배신할 것이냐?
약속해. 절대로 나 찾지 마. 누구한테 내 얘기도 하지 말고. 야, 뭐 하는 거야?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해.
결국
김준! 야, 사고.
배신해버린 듯 믿을 놈이 없어.
이게 어디서 또 이상한 거에 속아가지고.
제 용의자 아니라니까. 도대체 몇 번을 얘기해요?
막말로 지가 다 죽이고 생쇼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도대체 범행 현장을 어떻게 경찰보다 먼저 알게 됐냐?
배신감에 몸을 떨던 준.
내가 죽였으니까.
Oh my god.
거짓말하지 마, 미친 새끼.
도대체 그는 왜 그런 말을 해버린 걸까요? 정말 그가 범인이 맞을까요? 드디어 납치 사건은 종결돼버릴 상황.
일 계급 특진의 포사규가 다 아, 옆에 있다니까. 야, 최 형사.
네.
사진 한 방 박아봐.
네.
아이, 쪽팔리게 씨. 야, 고개 들고 임마.
자.
어. 야, 잘.
하지만 그때 이 영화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왜 그랬어? 사람 죽이는 손이잖아, 내 손.
불쌍한 아이 다이는 살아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손을 대면 과거와 정보들을 알아내는 일종의 초능력. 사이코메트리를 소재로 한 미스터리물. 영화 사이코메트리였습니다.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꼭! 달빛뮤즈 영화 이야기 최신 업로드 영상, 달빛뮤즈 추천 영상, 구독은 달빛뮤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클릭 클릭.